이분은 심지어 그 프사가 이 드라마에 나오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인형이에요. 제가 이거를 보고 와, 한국 드라마의 위상이 진짜 대단하긴 대단하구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제가 최근에 한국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지금 역대급 흥행 점수로 세계 일 위를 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한국의 드라마가 다른 나라에서 흥행하고 이곳 이탈리아 넷플릭스에서도 최근 드라마 부분에서 일 위를 했고, 바로 어제 날짜 기준인 이십구 일 러시아랑 인도네시아에서도 넷플릭스 드라마 부분 일 위에 올라서 지금 현재 총 팔십 개국에서 일 위를 달성했는데요. 지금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아직까지도 일 위 달성을 못한 국가들은 인도, 우크라이나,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렇게 총 세 개 나라인데, 세계적인 동영상 플랫폼인 넷플릭스에서 그 작품을 평가하는 점수가 있는데요. 그 점수의 만점이 팔백삼십 점인데 지금 이 한국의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하루가 다르게 계속해서 새로운 점수가 갱신되고 있고, 지금 이십구 일 날짜 기준으로 오징어 게임이 팔백육십이 점을 갱신해서 지금 거의 만점을 앞두고 있는 역사상 최초 점수로 지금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인데, 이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보고 넷플릭스 씨이오 테드 사란도스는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비영어권 일 위를 넘어 역대 최고의 흥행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지금 벌써 역사를 쓰고 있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흥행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서 더욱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한국 드라마 작품인데, 실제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탈리아를 비롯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가 있는데 엄청 다양한 게시물들이 올라왔고 수십억 개의 해시태그가 달리면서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주제로 지금 서로 이야기하고 또 다양한 패러디들이 나오고 있어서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이 흥행한 이유는 정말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이처럼 많은 외국인들이 이 작품에 대해 흥미를 갖게 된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에피소드들마다 재미난 게임들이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딱지치기, 구슬치기, 줄다리기, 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자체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임이죠. 이런 게임들은 한국 분들이라면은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아니면 실제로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게임을 이제 수십억 원의 상금을 걸고 또 목숨을 걸고 <laughs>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다가올 수 있었고, 많은 외국인들이 이 드라마를 보고 아, 한번 저 게임 해보고 싶다, 달고나라는 게 나오네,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한마디로 이제 시청자들이 이걸 봄으로 인해서 여기에 몰입하고 또 이거를 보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 작품에 참여하는 그런 놀이들이 주제가 되다 보니까 많은 외국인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 오징어 게임 드라마 극본을 쓰시고 연출한 황동혁 감독님 인터뷰를 보면 오징어 게임의 성공 비결로 게임의 심플함을 들었다고 하셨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전 세계 남녀노소 누구나 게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었기에 인물들의 감정에 몰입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감독님께서는 말씀해 주셨고, 실제로 게임들이 굉장히 단순하다 보니까 이 외국인들이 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게임들을 굉장히 많이 패러디를 했어요. 대표적으로 달고나가 이제 굉장히 이슈가 되는데, 이 달고나를 만들기 위해서 집에 있는 멀쩡한 이제 프라이팬을 태워 먹는 <laughs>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태워 먹어도 그나마 국자 정도, 물론 국자도 태워 먹으면 등짝 스매시 각이죠. 근데 프라이팬을 태워 먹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저희 집에서 어, 프라이팬을 태워 먹었으면은 등짝 스매시 정도가 아니라 앞짝 스매시가, 아무튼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온라인 쇼핑몰, 대표적으로 이베이나 아마존 같은 데에서 지금 한국의 이 달고나 키트라고 이 달고나를 만드는 그런 국자나 아니면은 모양 내는 거, 그런 것들이 지금 불이 나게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다음에는 무슨 게임이 나올까라는 관심 요소로 정말 많은 외국인들에게 그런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어서 이 드라마를 본 외국인들은 지금 빨리 시즌투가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서 우리나라 전통 게임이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몇 가지 게임을 예상해 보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 년대생, 구십육 년생인데 저 때는 이제 주로 유행했던 게 얼음땡, 또 뭐 신발 날리기, 또 닭싸움, 닭싸움 진짜 많이 했죠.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 노는 친구들은 판치기라고 <laughs> 탁 쳐가지고 이제 <laughs> 판치기도 많이 했고, 또 이제 경찰과 도둑, 줄여서 경도라 그러죠. 경찰과 도둑, 도둑하고 경찰을 나눠가지고 서로 이제 잡고 도망치고 뭐 그러는 게임인데, 제가 한국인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불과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그런 게임들이 드라마로 만들어져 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런 한국적인 게임들, 놀이들에 관심을 가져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시즌투가 빨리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인데, 저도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너무 기대돼가지고 언제 나오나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기 보니까 황동혁 감독님의 인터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봤는데 이제 감독님이 그 이 작품을 만드시면서 성공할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다고 전했는데, 여기 보니까 이제 스트레스로 치아가 여섯 개가 <laughs> 빠질 정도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즌 투를 하면은 틀니를 껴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제 농담으로 하실 정도로 농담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예, 아무튼 일단은 시즌 투는 이제 넷플릭스 측하고 어, 대화를 해봐야 되고 이게 바로바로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머릿속에, 감독님 머릿속에 몇 가지 떠오르는 그런 생각들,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셨으니까 시즌투에는 닭싸움이 좀 나오면 <laughs> 아무튼 빠른 기한 내에 시즌투가 나오기를 바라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라 외국인들도 시즌투가 빨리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제가 이탈리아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곳 이탈리아에서 한국 소식을 다루는 그런 커뮤니티 에스엔에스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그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 사람들 약 육만 명이 팔로우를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커뮤니티가 있는데 여기에 오징어 게임에 대한 내용이 올라왔어요. 지난번 코리아 뉴스 거기 말고 조금 더 큰 노티치오나리오 코리아노라고 여기가 조금 더 규모가 커가지고 여기에 나온 해외 반응을 제가 조금 알아봤는데 대부분 이제 시즌 원이 끝났으니까 시즌 투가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댓글을 달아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댓글들을 읽어보면서 해외 네티즌들 반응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L'ho finita in meno di due giorni, circa due ore fa, e sono ancora sotto shock. È stupenda. 나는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이틀도 안 돼서 다 봤어. 두 시간 전에 다 봤는데 나는 아직도 충격이 가시질 않아. 그러니까 이제 sotto shock가 그런 거거든요. 쇼크 받았다. 너무 놀랐다. 그리고 è stupenda. 엄청나다. 문화 충격을 받은 거예요. 너무 재밌어서. Adesso proseguiamo i record con la season two. 이제 시즌 투로 역대급 흥행, 역대급 기록, 레코드를 계속 이어가자. Iniziato oggi con la mia nipote e i miei genitori ottantenni. <laughs> 이게 <laughs> ce ne siamo innamorati. Love Korea. 여든 넘은 부모님들하고 같이 봤는데 부모님들도 한국 작품에 빠져들었다. Innamorati가 이제 사랑에 빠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를 보신 여든 넘은 부모님들도 사랑에 빠졌다. 이 작품에 푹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로 Love Korea, 한국 사랑한다 <laughs> 이런 뜻이죠. 예. Dopo questo d'obbligo una seconda stagione. 일 편 봤으니까 이 편은 무조건 그냥 의무사항으로 꼭 봐야 된다. 꼭 나왔으면 좋겠다. 간절함이 느껴지죠? <laughs> Squid Game의 Sweet Home, tutte le altre serie tivù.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모든 serie 티비가 이제 그 드라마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모든 티비 드라마들보다도 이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하고 스위트홈이 앞선다고 이 외국인은 평가를 했고, E andiamo! 이게 이제 로마 사투리인데요. 그 이탈리아 말로 가자, 가자는 말을 andiamo라고 하거든요. Andiamo라고 하는데 e andiamo는 이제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죠. 시즌 투 가자! Stupendo, fantastico, magnifico, best K-drama. 대박이다, 쩐다, fantastic하다 뭐 그런 뜻인데 best K-드라마는 예, 무슨 뜻인지 아시죠? 최고라고. <laughs> Si merita Tanto questo dramma, l'ho visto e mi è piaciuto veramente molto. Spero in una seconda stagione. 이 드라마는 명작이다. 엄청 공들였다. 나도 봤는데 엄청 좋았고 진심으로 시즌 투가 나오기를 바란다. Yes, lo sto vedendo ora con mio padre. Io già l'ho visto. 이 오징어 게임을 봤냐는 질문에 yes, 봤다. 그리고 지금 아버지랑 같이 또 보고 있다고. 이분은 벌써 봤대요. 봤는데 아빠랑 또 보고 있다고. 지금 이제 댓글을 달아준 거고, Visto in una notte, super immersivo perché scritto in modo ottimo. 그러니까 하루 만에 봤는데 super immersivo, super가 이제 슈퍼, 엄청난 이란 뜻인데요. 이 보면 immersivo가 이제 몰입하다 뭐 그런 건데 어, 몰입감이 엄청나가지고 이제 한마디로 그런 거죠. 끊을 수가 없는 그런 몰입감을 주기 때문에 하룻밤에 다 볼 수밖에 없었다. 이 말에 저도 핵공감하는데 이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시간을 좀 널널하게 잡으시고 저처럼 예, 저녁에 보시다가 밤셉니다. <laughs> 예, 그러면 건강에 좋진 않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좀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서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Finita tutta in un paio d'ore, molto bella, personaggi scritti e caratterizzati molto bene. Sarò super felice di vedere la seconda stagione quando uscirà. 몇 시간 만에 다 봤어. 논스톱으로 봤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배우분들, 그 캐릭터들이 엄청나다. 그리고 여기 보면 super가 또 나오죠. 슈퍼, 엄청, felice, 엄청 행복할 것 같다. 언제? 시즌 투가 나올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즌 투가 나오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 라고 반응을 보였고, Bellissimo, bravissimi gli attori e la morale finale. 그 이탈리아 말로 bravo, bello 라는 말이 있는데요. Bravo는 잘했다, bello는 멋지다 이런 뜻인데 이 끝에 simo를 붙이면요, 엄청 잘했다, 엄청 멋있다, 한마디로 이제 좀 강조할 때 사용하는 말인데 bellissimo 너무 멋있고 bravissimi 너무 잘했고 배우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배우들을 극찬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 이제 la morale finale, 마지막 교훈 같은 거, 그러니까 마지막 주는 그런 메시지가 또 엄청나다. 이건 이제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얘기는 안 할게요. 아무튼 마지막에 교훈을 준다고 합니다. Quoto per la seconda stagione. 두 번째 시즌을 위해서 견적. 빨리 <laughs> 빨리 해라 이거죠. Io sto seguendo ora e mi tiene incollata allo schermo. Bellissimo. 나는 지금 보고 있는데 내가 마치 딱풀처럼 스크린에 딱 붙었다고. 한마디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ellissimo, 너무 아름답다. 이분은 심지어 그 프사가 이 드라마에 나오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인형이에요. 제가 이거를 보고 와, 한국 드라마의 위상이 진짜 대단하긴 대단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예, 아무튼 프사까지 바뀔 정도의 위엄입니다. 제가 이런 댓글들을 하나씩 다 살펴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거예요. 감독님 말씀처럼 이 외국인들이 뭔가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을 주제로 삼아서 외국인들의 그런 몰입감을 제대로 살렸다. 진짜 막 이걸 보면은 아, 달고나? 내가 프라이팬 하나 날려 먹더라도 해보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 그런 <laughs> 마음을 갖게 해준 작품이 아닌가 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지금 제 생각에 나머지 삼 개국들도 흥행에 성공하지 않을까 해서 이왕에 대박 난 거 진짜 탑 한번 찍어가지고 진짜 한국 드라마의 역사를 세계 최고로 한번 도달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고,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외국인들의 반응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찍는 편인데요. 지금처럼 재밌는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laughs> 예, 너무 재밌는데요, 저도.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 시즌 투를 기대하는 외국인 네티즌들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